이 글에서는 우울증에 좋은 비타민과 무기질을 소개할 것이다. 우울증은 만성이거나 상태가 심각한 경우, 그리고 이미 약을 복용 중인 경우라면 치료하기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좌절감, 슬픔, 불안감, 혹은 다른 부정적인 감정들을 느끼는 초기 단계라면 우울증에 맞서 싸워볼 수 있다. 아래에서는 자연적으로 우울증을 치료하는 비타민과 무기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한다. 이 영양소들은 인생을 좀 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신경계에 직접 영향을 미칠 수 있고 행복하고 차분하고 즐겁게 살 수 있도록 도와준다. 우울증에 좋은 비타민과 무기질. 비타민C. 비타민C는 튼튼한 면역력을 위해 필수적인 성분이다. 하지만 비타민C가 부족하면 피로나 슬픔을 느낄 수 있으므로 신경계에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비타민을 충분히 먹지 않는 것이 당신의 몸을 해롭게 하지는 않지만 장기적으로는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다. 비타민C가 부정적 기분이 생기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이 되므로 신체적 혹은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섭취하는 것도 좋다. 비타민C 권장량을 섭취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감귤류 과일을 먹는 것이다. 과일은 유기농인 것을 고르고 껍질에도 도움이 되는 성분이 있으므로 껍질까지 먹어도 좋다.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은 다음과 같다. 구아바, 크랜베리, 키위, 라즈베리, 빨강 피망, 브로콜리, 시금치. 비타민 B6. 비타민 B6 혹은 피리독신은 불안이나 우울증 같은 증상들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비타민 B6가 결핍되면 매우 신경질적으로 될 수 있다. 다시 식단에 포함해 먹기 시작하면 기분이 얼마나 달라지는지를 알고 깜짝 놀랄 것이다. 비타민 B6는 다음 이 식품들에 함유되어 있다. 닭고기, 생선, 바나나, 감자, 콩류, 통곡물. 비타민 B6 권장량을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식단에 빵 대신 약간의 현미나 귀리를 추가하는 것이다. 엽산. 많은 연구에서 우울증과 엽산이라고도 불리는 비타민 B9의 관계에 대해서 집중해왔다. 조사에 따르면 엽산 수치가 낮으면 우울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세로토닌의 생성이 감소한다고 한다. 또한 엽산이 스트레스와 슬픈 시기를 극복하는 데 아주 중요한 영양소이며 이런 증상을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심각해질 수 있다는 것도 밝혔다. 엽산이 풍부한 식품은 다음과 같다. 소, 닭, 칠면조간, 녹색 채소, 통곡물, 아스파라거스, 멜론, 아보카도, 오렌지, 바나나. 아연. 아연이 신경계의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이며 아연결, 피비, 우울증, 피로 및 다른 질환들과 연관이 있다는 것이 최근 밝혀졌다. 아연 결핍의 증상으로는 식욕부진, 탈모, 면역력 약화 등이 있다. 아연을 더 섭취하는 것은 폐경기로 인해 우울증이 생길 때 특히 추천되는데 이 무기질이 호르몬 변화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아연이 풍부한 식품은 다음과 같다. 조개류, 생선, 육류, 호두, 호박씨, 참깨, 시밀, 배아, 통곡물. 마그네슘. 마그네슘은 신체 및 정신 건강을 위한 필수 요소이다.
마그네슘은 신경계를 정상화하고 불면증, 불안, 과잉행동, 공황장애, 공포증, 스트레스, 우울증 등을 예방한다. 안타깝게도 요즘 생산되는 식품들에는 상업적 농업 방식 때문에 마그네슘 함유량이 적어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양보다 적은 양의 마그네슘을 섭취할 수밖에 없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은 다음과 같다. 조개류, 우유 및 치즈, 캐비어, 붉은 육류, 호박씨, 아마란스, 퀴노아, 녹색 채소, prickly pear. 의사의 조언을 따라 마그네슘 보충제를 섭취할 것을 권한다. 많이 섭취한다고 해서 위험하지는 않다. 몸이 필요로 하는 양 이상으로 섭취할 경우에는 부작용 없이 배출되기 때문이다.